CAD 어, 설계 그 작업을 한 거고, 그 도면을 이제 그리는 연습을 한 거고요. 지금부터 이제 CAM이죠. CAM 설계를 할 건데, CAM 설계는 뭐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머시닝센터 작업 방식과 비슷해요. 그러면 내가 도면을 보고 이 도면을 보시고 머시닝센터에서 깎는 것처럼 이제 프로그램을 짜야 되거든요. 이제 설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설계 방법은 첫 번째 표면 가공, 드릴 가공, 윤곽 가공, 포켓 가공 이렇게 나눠지겠고요. 그 다음에 모따기 가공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드릴 가공은 센터 드릴, 센터 드릴, 그 다음에 드릴. 그래서 얘는 센터 드릴, 그 다음에 드릴, 그 다음에 탭, 그 다음에 counter bore. 이 정도가 작업이 포함이 됩니다. 그 외에도 뭐 counter sinking도 있긴 한데, counter sinking은 그거는 뭐 저도 가공 많이 안 해봤어요. 근데 이제 counter sinking 같은 경우에는 지 팔십일 코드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 팔십일 센터 드릴처럼 그렇게 해서 깊이만 조절해가지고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어차피 그 어떤 기준에 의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 상황에 봐서 여러분들 조절을 좀 하셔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약간 노하우가 필요한 작업이고, 기본적인 건 요 정도 하죠. 요 틀에 맞춰서 이제 CAM 설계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엔씨 프로그램을 수기로 작성할 거냐, 아니면 마스터캠 X를 이용해서 자동 생성할 거냐, 그 차이 뿐이죠. 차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지 머시닝센터 조작할 때 깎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세팅을 다 배우고 나서, 와, 오늘까지 하면 세팅 거의 다 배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뭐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부터 이제 제품을 깎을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프로그램 필요한데 내가 예를 들어서 백사 페이지를 깎겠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걸 수기로 짜던가 프로그램을, 아니면 CAM으로 설계를 해서, 어, 만드셔야 된다는 거죠. 그거는 선택사항이니까 잘들 여러분 선택 잘 하시고, 그 대신에 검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재수없으면 들이박아요. 어. 제가 아까 어제 보여줬죠. 바이스. 어? 바이스.
어, 걸려가지고.
어. 여러분들 수료를 제가 아주 조용히 깔끔하게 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어, 영광의 상처를 좀 내지 마시고 아주 신경을 잘 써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진행을 해야겠죠. 그럼 진행하시려면 우선 첫 번째 여기 view에 가셔가지고 작업관리자 표시를 체크하세요. 요거. 그럼 얘가 이제 여기 떠야 돼요. 왼쪽에 view에 가셔서 작업관리자 표시를 체크를 합니다.
됐나요? 네. 자, 현재 보면 머신 그룹이요, 이 선반으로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이제 다시 뭐 환경 설정을 통해서 잡는 건 나중에 배울 거고, 이렇게 축이, 그러니까 선반이 있을 경우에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머신 형태 있죠? 머신 형태 가셔서 밀링의 기본값 선택하시면은 이제 그 밑으로 머신 그룹이 또 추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 머신 그룹 일, 머신 그룹 이가 나왔죠. 음, 그래서 선반 가공도 하고 밀링 가공도 한다는 뜻인데, 우리 선반 가공 안 할 거지, 그죠?
예.
그러면 머신 그룹 일에 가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예, 그룹의 삭제.
그룹.
그래서 지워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차후에는 환경 설정을 통해서 이제 이 machine, machining이 바로 나오게끔 그렇게 조건을 바꾸도록 할게요. 그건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축, 삼 축 브이엠씨. 자, 브이엠씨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줄임말인데 V가 버티컬이에요. 버티컬, 수직. 수직형 머시닝 센터라는 거죠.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그런 머시닝 센터가 다 수직형 머시닝 센터예요. 그래서 삼 축 브이엠씨, 그래서 vertical machining cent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응? 요거, 요거 브이엠씨, 브이엠씨 요거 말하는 거 요거 브이엠씨.
브이엠씨.
음. 어, 선생님 똑같은 게 없는데요? 똑같은 게 안 불러와졌는데, 그러면 여기 보세요. 자, 머신 형태 가셔서 밀링 가신 다음에 여기 목록 관리 있죠? 목록 관리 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머신 센터 장비가 쭉 나와요. 그 중에 여러분들이 찾아 쓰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면 삼 축, 삼 축에 에이치엠씨가 있고 브이엠씨가 있잖아요. 요거 둘 중에 찾았나요 혹시? 찾았어요? 거기 보면 엠엠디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이 엠엠디라는 게 이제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보면 인치라고 써 있는 것도 있어요. 잘 보시면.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근데 여기는 인치가 안 보인다. 음, 인치가 안 보인다. 엠엠디라고 써 있네. 아, 또 요걸 선택하시고요. 선택하시고 추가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옮겨져요. 그러면은 이제 불러와진 거예요. 그렇게 이제 세팅하시면 됩니다. 우선 표면 가공해야 돼요. 표면 가공 하시려면은 여기 가공 경로 그룹 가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밀링 가공 경로가 있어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되겠죠? 밀링 가공 경로에 표면 가공이라고 있어요. 표면 가공 눌러주시고, 그럼 이거 뜨죠? 엔씨 파일만 입력하라고. 이거는 확인 버튼 누르세요. 그럼 요 체인 작업 뜨죠? 이 상태에서 이 파란색 도형을 선택해 주시면 싹 잡힙니다. 이렇게 잡혔나요? 자, 확인 눌러주시고 이렇게 창이 떠요. 이거는 여러분들 전에 마스터캠 구 버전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다만 폴더 위치라든지 이런 명령어가 약간 다를 뿐이지 그런 개념은 똑같아요. 사실 반복적인 작업하는 거죠. 우선 공구를 만들 거예요. 공구. 새 공구 생성이에요. 그죠? 그 새 공구 생성 우리 전에 어떻게 만들었어요? 마우스를 가운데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새 공구 생성을 클릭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음. 다 됐으면은 여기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게 face mill인데 두 번째 있죠? 여기 두 번째 face mill 선택해 주시고 next.
네.
이렇게 떠요, 그림이.
네.
어. 그러면은 cutting diameter 써 있는 거를 팔십. 그 다음 그 밑에 써 있는 데다 팔십일을 넣어주세요. 그럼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팔십, 팔십일.
음, 팔십에 팔십일. 됐어요?
네.
어, 그 다음 finish 눌러요. 그러면 이제 공구 만들어진 겁니다.
네.
자, 공구 지름이 몇 파이, 몇 밀리라고요, 지금? 공구 지름이 팔십 밀리미터죠.
팔십이요.
공구 이름이 팔십 face mill 써있네요. 그죠?
네.
자, 공구 일 번 잡혀 있죠?
네.
이게 지금 티 공일을 말하는 거, 티 공일. 저쪽에 왼쪽에 우리 저기 실장에 이거 몇 번으로 잡혀 있죠?
칠 번 잡혀있습니다.
기억나요? 칠 번. 그 다음에 길이 offset, 이게 지 사십삼이죠. 에이치 공일.
네.
칠 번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지름 offset도 칠 번 잡아주시고, 헤드는 상관없어요.
네.
건-, 건너뛰고.
어디에
칠칠칠 세 개. 자, 주축 방향 씨더블유죠. 이거 엔 공삼. 여기 엔 공삼, 엔 공사가 있네요. 근데 씨더블유 무조건 하시라고 했죠. 엔 공삼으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속도는 이백. 그 다음에 Z축 이속도도 이백. 중간 에프피티는 생략하시고, 주축 회전수는 이천. 그렇게까지만 체크하시면 되겠네. 이속도는 F인 거 아시죠? F.
네.
그 다음에 주축 회전수 이천, S가 이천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절삭 조건 가세요. 이제 절삭 조건 가셔가지고 한 방향 절삭을 one pass로 바꿔주시고, 한 방향 절삭을 one pass 한 번에 끝내겠다는 소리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재료의 가운데 기준으로 쑥 진행한다는 소리예요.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공구 길이 보정은 날끝, 모서리 처리 방법은 안함, 바닥면 가공 요인은 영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넘어가시게 되면은 세로 방향 오버랩, 가로 방향 오버랩, 접근거리, 지출거리가 있는데, 이거 제가 전에 설명해 드렸죠. 이거 가로 방향에 몇 미리 집어넣으라고 했어요? 여기 거리를 음, 사십오. 사십오 엔터 하시고, 이거는 이제 마스터캠 구 버전하고 똑같은 맥락이에요. 어, 그 face cutter가 팔십짜리 직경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반경으로 사십 밀리미터, 거기 안전거리 오 밀리미터 띄어서 사십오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다른 건 손댈 거 없고요. 어, 넘어갑니다. 자, 깊이 가공 체크하시고 밑에 깊이 가공. 깊이 가공 no 체크하세요. 얘는 쓰, 얘는 안 써요. 우리가 지금 한 번밖에 안 치기 때문에 깊이 가공 필요 없다.
가로 방향 공부하면.
그 다음에 연결 조건. 연결 조건 넘어가시고, 자, 연결 조건은 이석 높이 오십 절대값, 지인 높이 십 절대값, 재료 상당 영 절대값, 가공 깊이 영 절대값. 그래서 오십, 십에 영, 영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십, 십에.
자, 절삭유 여기서, 여기서 체크하면 여기 절삭유. 여기 절삭유 써있죠, 중간에. 여기 보이시죠, 절삭유?